유관순 열사가 계시고 또 수많은 독립투사들이 본고장입니다. 저희는 지난 3월 15일 아산에서 출발해서 천안에 들어섰습니다. 하루하루 20km씩 걸어서 지금 20날 넘게 걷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걷는 까닭은 민주주의, 이 땅의 민주주의를 완성을 위해서 언론을 개혁하고자 함입니다. 언론의 부패를 바로잡고 이 땅의 언론을 개혁시켜서 그동안 우리가 노력해왔던 민주주의를 완성하기 위함입니다.
거기 아산에 6시 회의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모든 분야가 골고루 발전했음에도 불구하고 언론의 부패만은 제대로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고생했어요. 그 6시 회의 때문에.
오죽하면은 독일의 언론에서 우리나라를 가르치면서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언론 때문에 망쳐지고 있다. 언론이 권력화되어서 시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허위 정보와 거짓 정보를 흘리면서 언론 권력 입맛대로 확대 재생산하면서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있는 이 현장을 시민 여러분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부패한 세력이 누구냐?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조선일보입니다. 조선일보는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언론이 아니라 언론을 가장한 범죄 집단입니다. 조선일보는 태생부터 매국 언론입니다. 태생부터 일제강점기에 일본 앞잡이로 태어나서 민족을 사지로 몰아넣고 민족을 수탈하고 강제징용을 하고 선동을 하고 일제로부터 징역의 권력을 받아서 민족을 괴롭힌 알질적인 언론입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언론을 가장한 범죄 집단입니다. 독립정신이 충만한 천안시에서 이 조선일보를 그대로 눈뜨고 볼 수 있겠습니까? 이런 신문을 어떻게 천안 시민들이 눈뜨고 볼 수 있겠습니까? 천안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독립 충만한 시민들이 독립운동의 본산지라고 해서 천안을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해서 천안시에서 천안 시민들이 조선일보를 그대로 두고 조선일보가 주는 정치성을 그대로 두고 이 땅의 민족정신과 독립정신을 양육할 수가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제 조선일보를 폐간시킬 때가 되었습니다. 100년이 넘도록 민족의 정기를 훼손하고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허위 정보와 식민사관을 확대 재생산하면서 나라를 좀먹고 있는 조선일보, 이제는 더 이상 방관하고 좌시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폐간시켜야 합니다. 누가 폐간시켜야 하느냐? 가장 잘할 수 있는 시민이 바로 여러분 천안 시민입니다. 이 땅에서 가장 독립운동가가 많이 배출되고 이 땅의 독립 정신이 가장 충만한 이 천안에서 조선일보를 폐간시키지 않는다면 어디에서 폐간시키겠단 말입니까? 이 천안 시민 여러분이야말로 조선일보를 가장 잘 폐간시킬 수 있고 조선 TV조선을 중단시킬 수 있고 그러면서 민주주의를 바로 잡을 수 있고 민족 정기를 바로 잡을 수 있습니다. 천안 시민 여러분이야말로 이 땅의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국민 모두 천안 시민께 거는 기대가 너무나 큽니다. 시민 여러분, 이제 다 함께 저희가 걸어가는 한 걸음 한 걸음 8.9 국민묘지까지, 민주묘지까지 이제부터 한 걸음 한 걸음 민주주의 완성을 위해서 언론개혁을 하고 조선일보 폐간하고 TV조선 폐간시키고 함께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를 희망합니다. 저희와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지 않겠습니까? 한 걸음 한 걸음 민주주의를 완성해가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